아, 지난 겨울 어, 변호인이라는 영화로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은 큰 사랑을 받아가지고 어, 정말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화가 뭐 천만이 넘고 뭐, 뭐 무슨 상을 받고 이런 외형적인 어떤 결과물보다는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열정과 뜨거운 성원 이런 것들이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그런 큰 그 상이라고 생각하고 큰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독님을 비롯한 배우들, 스태프들의 얘기들도 어, 뭐 다른 영화와는 좀 다른 감동과 얘기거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많이 성원해 주시고 어, 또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제 첫 영화인 변호인의 디비디가 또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. 저희 선배님들과 저를 포함한 어, 배우분들의 코멘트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고요. 이런저런 감동의 폭이 더 넓, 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, 아무쪼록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영화 변호인 극장에서 많이 사랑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좀 더 여러분하고 음, 편안하게 다가오자 이번에 디브이디 발매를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소문 내주시고요. 디브이디로 또 가족분들하고 같이 또 영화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어, 감사하겠습니다.
영화 변호인이 드디어 이제 디브이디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. 예, 시간 나실 때 한 번씩, 아니, 뭐 한 번씩 더 돌려보시고, 예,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변호인 디비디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. 영화관에서 많은 분들이 와서 봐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. 디비디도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예, 보다 좀 다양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